예수를 품고 사람을 품는 교회, 이것이 저희 교회의 비전이에요. 이 비전을 위하여 저희 교회가 세워진 거고요. 이 비전을 향하여서 가고 있고요. 이 비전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비전이에요. 즉 우리가 embrace Jesus, embrace people, 사람을 품기 위해서 가장 먼저 무엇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? 예수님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. 다른 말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이 안에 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우리가 비로소 사람을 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다른 말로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 열매는 무엇이다? 사랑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랑의 기준입니다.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, 예수님이 아무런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그 사랑을 기준으로 하여 서로 사랑하여라 라는 거예요.